Oh my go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케이, 인사부터 드릴까요? 오케이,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다시피 지금 되게 오랜만에 8명으로 저희 팬사인회에 오게 되었잖아요. 예! 지금 사실 우리 한이도 되게 용기 내고 올라온 건데 혹시나 한이도 하다가 조금 약간 잠깐 쉬는 시간이 필요하면은 우리 스테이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니까 우리 한이도 마음 편하게 진행할게요. 괜찮죠? 오케이. 자, 그러면 바로바로 시작할게요. Let's go!
아니, 엘사
왜 저 아기빵이에요? 왜 저 아기빵이에요? 요즘에 다 아기빵이래요. 뭐라?
아기 빵이 뭐예요?
눈을 감아
꽃, 꽃, 꽃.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조용히 잠시 네 목소리 들려. 두 손 꽉 잡은 채로 너의 마음을 stay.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아. 너와 나
안 보여요. 뭐가 꽃이지?
이게 사진 찍는 포즈들이 다들 각자 다 다르시네요. <laughs> 저요? 사진 안 찍어요? <laughs> 셀카요? 원해요? 싫어요. <laughs> 저 미공개 스노우 셀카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네, 우리 인스타에서 만납시다. <laughs>
여러분, 오늘 아주 저희가 특별한 노래를 준비했어요. 뭔지 궁금하죠?
정말 모르겠어요.
안 알려줄 거예요. 반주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아니까 안 할래요.
그건 아니지. 그건 그 앨범에 없는 곡인데. 앨범에 없는 곡인데.
왜냐면 그 시기 때문에 앨범에 있는 노래 못 하고 뭐 할까요? 우리 뭐 하더라? 노래 시작할까요? 어떻게 오늘 끝!
네. 아, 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
자, 음악이 플레이 되려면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가 필요합니다.
잘한다, 잘한다.
자, 음악.
승민이 잘한다. 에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이러면 안 나오지.
이러면 안 나오지. 여러분, 오늘
그래서 마지막으로 된 게 뭐야? 뮤직 큐. 아, 고마워요, 알려줘서.
뮤직 자, 뮤직
큐! 진짜 안 나오네.
이게
아, 그럴 수 있지. 맞아.
아, 잠깐만. 이러면 서프라이즈가 안 되는데.
아유, 거의 콘서트 때 하던 서프라이즈급인데?
이게 뭐야?
노래 할 거야. 자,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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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아, 저는 오늘보다 아니야, 어제보다 오늘 좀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아, 이거 미리 뗐어야 되는데 이게 내가 끝까지.
근데
그거 피파 못해서 그래, 피파 못해서.
근데 그거는 근데
못할 수도 있지, 왜 그래?
<laughs> 게임 뭐 해요 요새?
배그?
배그 해요?
아, 그 용복이 앞에서 배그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민감하거든요.
야.
여기까지.
옵치하는 사람.
롤.
오.
롤 하는
아, 나 게임 좀 하고 싶다.
석양이 진다.
롤 하시는 스테이 있어요?
아, 배그 해봤는데 진짜 너무 어렵다니까요?
아무도 없나?
아, 여기 100분이니까 다 같이 PC방 가서 하시면 돼요.
아무도 없어.
뭐 나오는데? 아.
아, 피파예요, 이 형. 하기만 해요.
피파 한때
안 돼, 안 돼요. 전적이 너무 낮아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가 받치고 있다.
형이 우리 팀에서 제일 잘해.
왜냐면 나밖에 안 하잖아.
자, 스트레이키즈 집합.
네네네. 아, 뭐 회의 한번 갈까요?
회의.
일로 오세요. 회의하게.
하우스 플러스, 하우스 플러스, 집합.
하우스 플러스. 아, 아니요, 안 해요. 하우스 플러스 뭐야? 집합이요? 아, 이건 좀 안 되겠는데?
왜? 못 들은 걸로 해.
뭐야? 이렇게 마이크 대고 하는 거예요? 네.
속닥. 속닥.
아, 안 된다고요? 네.
안 된다 하니까.
아, 안 된다니까.
아마 다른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깜짝 서프라이즈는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서프라이즈 안 되면 스테이가 엄청 뭐라.
아, 이거 스테이, 스테이 너무 실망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잠깐만, 지금 막 우리 째려보고 있어 막.
어떻게?
야, 보자.
에이, 째려봐. 네, 보죠, 쳐다보고.
스테이 무서운데.
일단 아까 바람 싫다 그랬으니까 바람하자.
야, 아, 역시
바람. 바람, 바람.
바람 싫다 했으면 바람이지.
역시 역시.
그지, 우리 스테이의 바람을 들어주는 거야.
아니면 한이 오랜만에 왔으니까 Sunshine?
아, 한이 오랜만에 Sunshine도 괜찮네.
한이 오랜만에 왔으니까 Sunshine 한번 갈까? 나쁘지 않아, Sunshine.
잠깐만, 스테이 반응이 그냥 그런데?
스테이 반응이 별로 것 같아, 그치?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좋아하나?
아, 그래서 뭘 원하는 건지 한번 물어보고 싶다.
그래 그래 그래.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우리
아, 회의 끝, 회의 끝.
자, 저희 회의 다 했어요. 예.
아, 힘들었다.
못 들었죠?
아, 너무 힘든데 이거.
네.
아.
미안해요, 저희끼리만 얘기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무슨 노래 듣고 싶다고요?
네.
Astronaut이요?
Astrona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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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진짜 끝나지 않을 이야기더라고요.
Astronaut?
이게 이야기 안 끝나요, 이게. 노래
그러면
제목 그대로 간다고.
<laughs> 그럼 마지막인 만큼 신나게 그럼 Astro 한번 갈까요?
아, 좋아요.
Astro 좋아요?
좋아요, Astronaut.
오케이. 자, 그럼 저희
Let's go. 네, 뭐라고?
Astronaut. 네.
일단 여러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당황하지 않고 네, 5번 트랙 부탁드릴게요.
아유.
5번 트랙이에요. 네.
바람 신나게 하면 어떻게 되지? 쫓다 보면 닿을 것만 같았어. 떠나갈 거야 right now. Young and free 두려울 건 없잖아. 어디든 아지트가 될 거야. 우주로 가자 like an astronaut.
난 준비돼 있어. 이미 가방은 다 싸고 I stayed up all night. 손에서 잠도 못 잤어. I'm great, I'm great. 다 돼 내가 뭐를 하든 okay. 준비 ready steady 이제 가자고 anyway. 내 맘이 가는 대로 그려 필요 없네. 내 발이 닿는 대로 밟아 그 몸에
Like an astronaut. 저 특별한 내 손에 닿듯이 점점 다가오네. 그 앞에 다가오면 그대 잡으면 돼. 어디든 가면 되니까 어디든 가면 돼 어디든 가면 돼. 내 우주선 go. Hey, hey.
예상한 나의 도착해도 찾아 나서지 않을 거야 출구. 무섭지 않아 어디도 방에 불 켜고 자는 나이는 벌써 지났다고. 나를 막는 게 있다면 넘지 않고 파샤 파샤 갑자기 뭔가가 튀어나와도 난 빵야 빵야.
지도 따위 내 맘이 가는 대로 그려 필요 없네. 내 발이 닿는 대로 밟아 그 몸에 Like an astronaut. 저 특별한 내 두 손에 닿듯이 점점 다가오네. 그 앞에 다가오면 그저 잡으면 돼. 어디든 가면 되니까 어디든 가면 돼 어디든 가면 돼. 내 우주선에 타면 돼. 탐험을 떠나갈 거야 right now. Young and free 두려울 건 없잖아. 어디든 아지트가 될 거야. 우주로 가자 like an
2, 3, take off!
Hey, hey. 별 찾으러 떠나 널 넘어 fly tonight. 우주로 가자 like an astronaut. Backpack 준비해 right. 당장 널 찾아 날랑 다녀올게 좀만 기다려봐. Black해도 난 강해. 당장 나를 찾아 날랑 다녀올게 좀만 기다려봐.
탐험을 떠나갈 거야 right now. 영향이 두려울 건 없잖아. 어디든 아지트가 될 거야. 우주로 가자.
자, 스테이 다 같이 take off. 3, 2, 1, take off!
노래 좋네요.
아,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앵콜?
막핀이니까?
뭐야, 뭐라 알지 이게? 막팬.
막핀이니까 앵콜?
막팬 앵콜?
앵콜 갈까요? 좋아요.
그래, 저기 한지성 씨 계시니까 또 선샤인 안 하면 또 서운할 거란 말이야. 해줘야지 또 알죠? 예.
아, 뭔지 알죠, 뭔지 알죠.
한이 또 집 가지고 안 불러줬다고 서운할 거란 말이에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조용히 해. 네네네.
자, 그러면 네, 저희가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그리고 또 아쉬우니까 그리고 저희가 8명으로 또 오랜만에 모였으니까 우리 한이가 직접 네 쓰신
선샤인이요?
네 트릭스타 music
큐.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네, 처음부터 부탁드릴게요.
처음부터
네, 처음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인트로였습니다.
네, 처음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가수가 딱 나올 때 그 아시죠?
아, 맞아, 그 티저 맞아요. <laughs> 네, 자, 6번 트랙을 처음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Music.
와, nice 타이밍.
시끄러운 도시 속에서도 yeah, 하고 싶은 대로 내 맘대로 yeah. 햇볕 좋은 그늘 아래에 앉아 눈을 감고 잠깐 나를 봐봐. 머릿속에서 다툼은 끝나고 지겨운 얘기들은 모두 wash. 오해식에서 내려갔어. 지금 아주 평화로운 낙원에 앉아 다 비밀 얘기를 해. 그동안 몰랐던 나의 질문들 다 밤이 좀 무서워해.
아주 친구와 얘기할 때 편안하고 누워서 just chillin'. Yeah, 좋은 시간을 보내고 밤이 될 때까지 healing. Yeah, 이젠 걱정 없이 가 내가 원하는 곳. 이젠 부담 없이 해 내가 원하는 것. Yeah.
주변 모든 게 다 slow mode. 모든 소리가 조용해져. 나의 걱정은 다 blow up. 바람에 다 맡겨 날 이제는 시끄러운 도시 속에서도 yeah. 하고 싶은 대로 내 맘대로 yeah. 햇볕 좋은 그늘 아래에 앉아 눈을 감고 잠깐 나를 봐봐. 시끄러운 도시 속에서도 yeah. 하고 싶은 대로 내 맘대로 yeah. 햇볕 좋은 그늘 아래에 앉아 눈을 감고 잠깐 나를 봐봐.
마음먹은 대로 다 보이는 대로 아무 말도 없이 다 끌리는 대로 걸어 걸어 끝도 없이 red carpet 쭉 늘어나 있는 그 길 위를 걸어.
탐탁치 않은 시선에 죽을 때도 What's the problem? What's the problem? 그냥 무시하고 갈 길이 나가. 누가 뭐라든지 신경 안 써. 멋있는 건데 wherever you go. Where, yeah, where, yeah.
주변 모든 게 다 slow mode. 모든 소리가 조용해져. 나의 걱정은 다 blow up. 바람에 다 맡겨 날 이제는 시끄러운 도시 속에서도 yeah. 하고 싶은 대로 내 맘대로 yeah. 햇볕 좋은 그늘 아래에 앉아 눈을 감고 잠깐 나를 봐봐. 시끄러운 도시 속에서도 yeah. 하고 싶은 대로 내 맘대로 yeah. 햇볕 좋은 그늘 아래에 앉아 눈을 감고 잠깐 나를 봐봐. 여긴 아무 소리 없이 조용한 곳 yeah. 우리 호흡 소리 빼고 고요한 곳 yeah. 머리 아프게 한 모든 게 바람에 다 날려 fade away yeah. 구름들이 수영하는 저 파란 하늘로 날아가 볼까 yeah.
예. 예. 어.
속에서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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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대로 내 맘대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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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볕 좋은 그늘 아래에 앉아 눈을 감고 잠깐 너를 봐봐 도시 속에서.
시끄러운
네.
여러분, 여기서 우리 스테이가 센스 있게 같이 불러줬어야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뭐, 무슨 일이죠?
아, 제가 스테이 탓을 한 거 아니고요.
네, 무슨 일이세요?
그냥 미안해요. 안녕, 승남멍.
괜찮아요.
아, 얘가 했어요, 얘가.
아, 그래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이름이 스티치인가?
예, 스티치.
네?
스티치. 스티치. 네, 여러분 이렇게 저희의 노래 두 곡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마크앤. 아, 저희 노래하나요?
네, 저 오늘
너무 좋아요. 네, 노래하세요.
저희 멤버 중에 아는 분들 있으면 같이 따라 불러요.
아, 네네, 열심히 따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박자 쉬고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쉬고, 아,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And darling, I will be loving you till we're 70. And baby, my heart can see for 123. And I'm thinking about how people fall in love in mysterious ways. Maybe just a touch of a hand. Oh, me, I fall in love with you every single day. And I just wanna tell you I am. So honey, now take me into your loving arms. Kiss me under the light of a thousand stars. Place your head on my beating heart. Thinking out loud that maybe we found love right where we are.
기가 막힙니다.
아, 너무 좋다.
아, 감사합니다. 사실 어제 목이 안 좋아서 이거 꼭 불러주고 싶었는데 못 부를까봐 불안했는데 아, 다행히 잘 불렀나요? <laughs>
최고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스리라차 3주년이에요.
오늘?
<laughs> 1월
야, 스리라차도 오래됐다. 야, 스리라차.
선배님이야, 선배님.
네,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요즘 좋은 곡 잘 받아 쓰고 있습니다. 좋은 곡 받아서 좋은 곡 하고 있어요. 네.
꼰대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네? 꼰대.
아유, 왜 그래, 후배들님들한테.
저 꼰대라실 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희
아유, 예민해요, 예민해요, 네.
자꾸 꼼빙이라 해가지고 스테이가.
꼼빈 꼼빈.
아, 이제 여기 꼰찬 있어, 꼰찬.
아, 꼰찬?
꼰찬 있어. 아, 슬슬 뭐 해야 되는데?
내가 후회해줄게, 현진아. 왜? 아, 오케이, 오케이.
우선 네, 스리라차도 계속 네, 곡 작업 열심히 하고 있고요. 네, 열심히 하고 있고요.
좋은 곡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지 마세요. 네. Oh, I'm a river. 어디로든 가 신경 쓰지 않아. We go. 어디든 나가 we go. 어디든 I fly away. Oh, I'm a river. 어디로든 가 신경 쓰지 않아. We go. 어디든 나가 we go. 어디든 I fly away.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안해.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알았어.
그거 저 아니에요.
네, 아니 슬슬 진짜 3주년인 줄 까먹었어.
저 30년 걸 진짜 모르고 있었는데 스테이가 정말 감사해요.
와. 우리 그때 그거잖아. 그 It's the intro, turn up with the intro.
This the intro.
1, 2, 3.
Turn on with the intro.
1, 2, 3. 라치 highlight.
아!
Highlight 뭐 이러는데. 뭔지 알죠?
근데 나 이 노래 제일 좋았어.
아 진짜?
에? 나 이 노래 제일 좋았어.
1, 2, 3.
우와.
근데 난 이거 그 가사 바뀌기 전 버전이 더 좋아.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네, 여기까지만.
아니 그 녹음 잘 들으면 이렇게 있어.
아, 약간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무튼 네.
힙합이었으니까.
네. 혹시 이거 또 노래 부르실 분 아니면 뭐 또 얘기할 분 있나요?
저 요즘 진짜 너무 많이 불렀다, 솔직히. 인정하시죠? 아, 그래, 승민이, 아, 아니, 아직은 좀 너무. 아직은 여러분들, 승민이 마음은 지금 100번 노래 불러주고 싶지만,
회복 중이에요, 회복 중.
내가 마음 같아서 진짜 100번 불렀어 진짜로.
200번 불렀어요. 솔직히 지금 과소하는데. 아, 근데 노래 부르고 싶은데 진짜 아는 노래가, 아니, 그러니까 가사를 몰라요, 제가. 뭐, 허밍이라도 해드릴까요? 야.
<clears throat> 저 하나 부를까요? 저 하나 부를게요. 아, 뭐 부르지? 아, 네, 부른 적 있었던 것 같은데? 저 혹시 I'm just too far from where you are. I wanna go hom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 다 까먹었네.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저 잘 준비해 올게요. <laughs> Oh, Felix?
아, 여러분 저 딱 두 문장 알아요. 다 노래. 좀 불러드릴게요. Honesty라는 노래인데요.
Honesty?
Honesty.
아, 그거 아니에요.
You're not the only one.
Pink Sweat Pink 아시죠?
아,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네, 그 노래입니다. 제가 진짜 짧게 불러. Cause what if it's not reciprocated? 까지입니다.
아, 좋아요. 짧고 굵고 좋아요.
아, 진짜 딱 두 문장밖에 몰라요. 미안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서창빈! 서창빈! 창빈이!
Feeling.
그럼 마지막 한 명하고 이제
좋아요, 좋아요.
아, 이제 아는 노래가 없네. 렉스야 가자.
같이 해!
아, 진짜 아는. 아, 우리 스테이 반응이 너무 웃겨가지고. 다시 할게요. 한순간 내 몸에 익숙했던 네 속에 날 밀어내. 나는 어떻게, 나는 어떻게,
어떻게? 감사합니다.
좋아요. 해보겠습니다. 아니 그거 아니에요. 네. <laughs>
Oh, did I think so far ahead? 'Cause I've been thinking about forever. Oh, oh, did I think so far ahead? 'Cause I've been thinking about forever. Oh.
아유 뭐 이거 아는 분 있나요? 좋아요. 오. <gasps> 감사합니다. 아, 맞아요. 오. <laughs> 오, 비니방? 비니방 나와요? 요. 1년에 한 번, 1년에 한 번. 아, 네.
비니의 방.
기대하겠습니다. 네.
돼끼의 방.
자, 펠릭스 혹시 준비됐나요?
돼지.
네, 긴장해요.
좋아요. 자, 그럼 저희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민호, 민호! 민호, 민호!
네. <laughs> 네, 민호 씨 마무리할까요?
그럼 리노 마지막 노래 부르고 그냥 갈까요?
리노 괜찮겠어?
좋아요. 할 수 있습니까?
노 준비됐어요? 오케이.
역시 준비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네, 자, <laughs> 우리 리노가 준비하는 동안.
네, 목 풀고 계시고요.
좋아요, 좋아요. 자, 마지막 순서고요. 네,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이게 예, 네, 달라질 수 있어.
네, 부담을 주려는 건 아니고.
부담 갖지 말고, 네.
네, 부담 안 가져도 돼. 마지막 순서예요.
편하게. 네, 지금 스테이가 지금 초고음 기대하고 있어요. 네.
호고음이요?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자, 해보겠습니다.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오케이. 향기만 남아서 나를 괴롭히는데 너를 그리다. 기억이 안 나네. 아, 미안합니다. 이게 가사가 예, 아 이게 뭐야? 아니 제가 원래 향기만 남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형 나 그거 듣고 싶어. What to do.
가사가 말이지.
이거? 그 뭐지? 그 시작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시작.
시작이 뭐지? 오, 하루가 지나.
그러면 이거 그냥 마지막 피날레로 아는 사람 다 부릅시다.
이렇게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아, 와투도요.
네, 이 노래 아는 사람 다 불러주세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뭐하냐? 아니 가사 기억이 안 난다니까?
하루가 지나도 울리지 않는 폰.
울리지 않은 폰.
한 달이 지나고 또 한 달이 왜 지나는 거야? 이거 거의 그거 아니야? 아기 상어한테 잡히면 아파요?
왜 아파요?
오케이, let's go. 바로 갑시다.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헤이, 헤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루가 지나고 울리지 않는 폰.
헤이.
이런 기다림이.
아. 아니, 일단 네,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아니, 그럼 다음, 아니.
네. <laughs>
당황했어, 당황했어.
아니, 그러면 다음 때까지 네, 리노 또 어마어마한 거 준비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아, 오케이.
네, 그럼 그때를 한번 저희가 기다려봅시다.
네, 좋아요.
네, 아무튼 진짜 이번 활동 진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진짜로 저희도 너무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진짜
아, 예.
고마워요.
이걸 말로만 표현할 수 없는 것 같은데 오늘도 좋은 마무리였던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인사드릴까요?
네.
오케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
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
안녕.
스테이 고마워요.
한번 해볼게요.
기다려봐.